안녕하세요. 미니멀라이프 별맘입니다. 오늘은 페트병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게요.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생수병, 먹고 그대로 분리수거 통으로 가는 경우가 대부분이죠. 이제는 버리지 마시고 생활 곳곳에 사용해보세요. 첫 번째, 신발 정리. 저희 가족은 총 4명이고요. 아이들 신발까지 있어서 신발장이 많이 어수선한데요. 생수병을 재단을 해서 신발을 정리해 줄 거예요. 먼저 비닐을 뜯어내 주시고요. 생수병의 입구 부분을 잘라내 주세요. 그리고 플라스틱 한쪽 옆면 부분을 신발이 들어갈 수 있게 가위로 잘라내 주세요. 사용 방법은 재단해준 생수병을 일반 정리대와 같은 식으로 한쪽 신발 위에 자른 페트병을 덮어줍니다. 그리고 나머지 신발 한쪽을 올려주면 됩니다. 신발이 많으시면 더 깔끔하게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. 2. 쌀, 콩 보관하기. 쌀이나 콩은 벌레나 곰팡이가 생기지 않게 공기 차단과 습기 차단을 해주어야 하는데요. 페트병을 이용하여 곡물을 안전하게 먹을 수 있어요. 여기서 꿀팁 하나, 아까 신발 정리를 위해 잘라준 페트병 입구는 버리지 마시고 콩이나 쌀을 넣어줄 깔때기로 활용하시면 잘 들어간답니다.
3. 남은 대파 보관하기. 자주 사용하는 대파는 요리 후에도 남아서 비닐에 넣어 보관하다가 물러져 버리게 되는데요. 이때에도 페트병을 사용해 줄 건데요. 페트병을 3분의 2 지점에서 칼로 잘라내주고 입구 부분은 뚜껑으로 사용해 줍니다. 그리고 남은 대파를 페트병에 넣어주고 뚜껑을 씌워주면 보관이 편리해진답니다. 여러분들도 집에 남은 페트병이 있다면 버리지 마시고 이 방법으로 꼭 사용해 보시길 바랄게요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